Hi! 오늘은 입사 동기랑 같이 수공예품 축제를 가기로 했어요. 어, 설명은 수공예품 축제라고 되어 있긴 한데 왠지 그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수공예품 프리마켓 같은 거 열리잖아요. 그 프리마켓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가면은 이제 지도 보니까 수공예품만 파는 게 아니라 무슨 음식이나 또 다른 놀이기구 같은 것도 설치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입장권은 일단은 인터넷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놓은 상태예요. 온라인으로 구매할 때 백팔십 루피였고 수수료 일 루피 포함해서 백팔십일 루피를 주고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어, 인도 오고 나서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자발적으로 놀러 나가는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요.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laughs> 저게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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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겁나 길다, 진짜. 설마 이건 입장줄? 열로 그냥 들어가면 되는 것 같지? 사람들 여기 서 있는 거. 너무 예쁘다. 귀여워. 어, 슬리퍼다! 여기 진짜 재밌는 게 너무 많고 예쁜 게 너무 많아서 사고 싶어요, 다. 대박.
뭐 이건 되게 아프리카는? 그지? 약간 인도가 아니라 아프리카 느낌인데 여기는? 약간 여기 인형극 하는 곳 같아요. 이렇게 앉아서 인형극 들을 수 있고. 아, 가시구나. 오, 이쁘다. 오. 새다. 목도리 앵무새. 야, 공룡알 키우기가 왜 여기 있냐? 아이씨, 이거. <laughs> 이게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어? 아, 진짜 이 녀석. 햄버거? 오, 이거 굉장히 내 스타일인데?
From ma'am?
아?
You come from Korea.
코리아.
I am going to Brazil.
I'm from
I am demonstration program.
Really?
Yeah.
브라질 갔었대. 무슨 프로그램 하러.
You like this with this painting? This one?
어?
This one is like this. Small size.
우와. 어, 귀엽다. <laughs> 지금 약간 돌아다니다 보니 푸드코트 같은 곳에 왔어요. 여기 먹을 게 완전 많네요. 도미노 피자도 나와 있고, 음료수 파는 데도 있고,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뭔가 오, 여기는 파스타? 파스타 파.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두 개에 육십 루피래요. 그리고 계산은 이 뒤에서 미리 사서 영수증 같은 거 내.
साल पुराना कि सात साल ऊपर, ए, सात फुट ऊपर उड़ेगा। ऐसे करो आ बेटा बैठ जाओ, आ जादू से देखी देखी जी चौवालीस का साहब आ, बताइए किधर गए,
엥?
बताइए कहाँ है? अंडा इधर भी नहीं है, अंडा गया के पेट के अंदर।
코리아.
Korea.
어.
How's the mela?
응?
How's the mela?
디밀라?
Mela, mela.
Mela?
Suraj Kund.
Good.
Uh,
Very good.
yeah, okay.
Every year, same day, they have Mela?
Yeah, yeah, yeah.
Mela festival?
Only sixteen days every year because they are very international mela, na?
아,
That's why
아, 오케이.
the government is uh, government, uh, matlab, government will be uh, contribute in this mela. That's why.
아, 맛있겠다. 빠닐? 치즈 같은 건데 뭔가 우유를 오랫동안 끓여서 만든 거래. <laughs> 엄청 잘 팔아. 뭐지? India에서 가장 맛있는 빠니를 파는 집이래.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요. 맛있어.
नमकीन है, मीठी भी है, पर ज़्यादा ठंडी है नहीं, और मीठी मेरे को ज़्यादा।
लगभग चार साल की उम्र की बच्ची रितिका इस समय हमारे पास अनाउंसमेंट बूथ पर लाई गई है। रितिका अपने पापा का नाम राजू बताती है, राजू बताती है, राजू बताती है।
근데 뭔가 이거는 꼭 이걸 다시 먹어야겠다, 그 정도의 맛은 아니야.
रितिका के पापा रानी नंबर दो के
내가 힌디를 알아듣진 않지만 아동, 아동미아 방송이야.
या राजू जी
누구, 누구 아빠 찾는 것 같아요.
जल्द से जल्द गेट
라주, 라주네 아빠 찾는 방송이네.
पहुंच जाए और रितिका को वहां।
맛있어. 인형을 보면 인도의 미의 기준을 알 수가 있어. 아, 진짜? 본인이 직접? 아. 오, very good. 이쪽 걷고 있을게. 천천히 봐. 장식용 끈인 것 같아요. 여기 인도 핫플 아니야? 와, 사람 많은 거 봐라. 미쳤다. 정말 엉망진창이야. 집에 갑니다. 아, 힘들어, 씨. 아. 무사히 구경을 마치고 집으로 귀가 중입니다. 아, 완전 힘들어요. 근데 그 캐시미어 스카프 천 루피에 두 개 샀어요. 그래서 이천 루피 완전 이뻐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쓰레기산. 와, 저 새 봐라. 와, 와.
엄청 지금 부드럽고 좋아요. 이거랑 짠! 엄마 잘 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